할렐루야. 우리 다시 한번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오늘 봉독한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무덤에서 보이지 아니하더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온 인류의 희망이 되셨습니다. 우리는 죄에서 태어나요 그 죄에서 살다가 죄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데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부활은 온 인류의 희망이 되는 거예요. 다른 데 희망이 있는 것이 아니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 온 인류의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인생은 너무나도 많은 순간에 죽음을 경험하고 맙니다. 예전에 교회에 한 가정이 찾아왔어요. 부부가 또 한 아이를 안고 왔는데 이 아이가 어떤 아이인가 하면 아토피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너무나도 극심하게 도단한 아이였습니다. 피고름이 나고 딱지가 진 곳은 조금만 움직여도, 이 아이가 조금만 움직여도 찢어지는 거예요. 속살이 막 드러나는 거예요. 그 고통이 얼마나 심각하겠습니까? 온몸에 다 건조하게 말라서 하품만 해도 다 찢어져 버리는 거예요. 얼굴도 찢어지고 팔도 찢어지고. 이 아이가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죠. 얼마나 울부짖는지. 양손과 양발에 두툼한 장갑을 끼웠음에도 불구하고 그 고통이 이루 말할 수 없어서 잠시도 울음을 멈출 수 없는 그러한 아이였어요. 근데 그 아이 옆에 있는 이 부모, 아, 그 마음이 느껴질 정도에 참담하고 또 그 표정이 참담하고 그 심정이 참담한 것이 그냥 느껴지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모가 이 아이를 안고 희망을 가지고 교회에 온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왜 희망을 가지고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은혜가 있기에 그 아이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는 그 아이를 안고 교회에 왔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삶의 자리에 있습니까? 어떠한 환경의 자리에 있습니까? 어떠한 어둠, 어떠한 절망과 낙심, 어떠한 상황에 있습니까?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을 꽉 붙잡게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 부활하신 주님이 함께 하실 때에 반드시 그 가운데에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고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또 저와 여러분의 삶을 계획하셔서 인도하시고자 하시는 그 길대로 우리를 반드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부활의 희망, 어디서 온 것일까요? 첫 번째로 예수님의 말씀으로부터 이 부활의 희망이 우리에게 왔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것이었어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에 내가 죽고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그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일 절 말씀인데요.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안식 후 첫날 새벽이라는 것은 밤새도록 두문불출했다라는 것이, 그 새벽에 오기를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두문불출하며 기다렸다라는 것입니다. 이 여인들은 예수님을 너무나도 사랑하였어요. 그래서 죽어 계신, 무덤에 계신 예수의 죽은 모습이라도 보고자 이 새벽에 무덤에 왔던 것입니다. 그들이 향품을 가지고 왔다고 하는데 이 향품은 살아있는 자가 죽은 자에게 최선으로 할 수 있는 호의예요. 최선으로 할 수 있는 호의. 값진 향품을 가지고 왔고, 또한 무덤에 가서 그 굴에 들어가거든요. 그 굴에 들어가는 것은 그 당시 정결한 자가 그 부정한 곳에 들어가지 않는 그러한 곳입니다. 지극한 사랑이 있기에 용기를 가지고 믿음의 담력을 가지고 그 굴에 들어가게 되었던 것이. 여러분, 그러나 아무리 그러한 사랑이 있고 용기가 있고 담력을 가지고 나아간다 할지라도 죽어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해서 희망을 가질 수는 없어요. 죽었다라고 하면, 무덤에 누워 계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면 결단코 희망을 가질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비단 바닷물을 아무리 많이 먹는다 할지라도 목마른 것과 똑같은 거예요. 먹으면 먹을수록 뭔가 채워지는 것 같지만 더 목마름의 갈증에 괴로워하다가 죽는 것과 동일한 그러한 모습인 것이죠. 무덤 앞에 있었던 이 여인들, 이 여자들이 당한 그 절망은 이것과 동일한 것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이 이 절망당한 여인들에게 희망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오 절부터 팔 절 말씀인데요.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여인들은 처음에 예수님의 말씀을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여인들은 예수의 말씀을 기억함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내용을 깨닫기 시작해요. 죽으심이 무엇인지, 또한 다시 사는 것이 무엇인지 그 말씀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희망을 갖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냥 믿으라고 해서 믿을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부활했다고 해서 그냥 부활이, 부활했다라고 믿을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기억되고 그 말씀을 내 마음에 두고 내 생각 가운데에서 그 말씀을 가지고 살펴보니 아, 이러한 의미인 줄을 깨닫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여인들이 희망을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동일하지 않습니까? 절망이 있습니까? 낙심이 있습니까? 저 가장 가장 밑바닥에 지하 지하 지하실에 우리의 마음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그 영혼에 빛을 비춰주시고 조명하여 주시어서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띄워주시는 것, 생명의 말씀을 띄워주시는 것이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그 빛난 두 사람의 천사지요. 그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더니라고 기록하고 있거든요. 떠오른 거예요. 그럴 때 그들에게 희망이 나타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그 말씀이 떠오를 때에 부활의 희망이 우리에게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하고 주님께 날마다 나아가야 돼요. 여러분, 묵상이라는 원어의 뜻이 무엇이냐 하면 우리는 생각으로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 히브리 원어를 보면 이 묵상은 읊조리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더군다나 읊조린다라는 것은 히브리 사람들은 우리는 그냥 중얼중얼 정도로 생각하지 않습니까? 외치는 수준이에요. 외치는 수준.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그 한 구절만 갖고 있어도 우리의 삶에 어떠한 어둠이 얼마, 어떠한 절망이 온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성령으로 밝히시면 다시 살아나요. 부활의 희망이, 부활의 생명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주장하고 우리를 사로잡아서 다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말씀을 항상 우리 마음에, 우리의 삶에 가지고 있으면 좋을까요? 삼만 이천오백 가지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삼만 이천오백 가지 다 암송하고, 암송하고 날마다 갖고 있으면 가장 좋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안 될 경우 먼저 알아야 될 다섯 가지가 있어요. 우리의 죄에 대하여, 우리의 세상과 마귀에 대하여, 또한 우리의 질병에 대하여, 가난에 대하여, 또한 사망과 음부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철폐하시고 구원을 주시고 성령 충만 주시고 건강 주시고 부요함을 주시고 하나님께 다시 오실 소망으로 우리 안에 함께 하시지 않았습니까? 죄가 다가올 때에 어떻게 우리가 물리칠 수 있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했다고 말씀하셨어요. 로마서 팔 장 이 절 말씀 아닙니까? 기본적인 말씀, 이 말씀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다고 말씀하셨어요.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 죄가 다가올 때에, 무거운 죄짐이 다가올 때에, 정죄의 죄짐이 다가올 때에 이 말씀을 가지면 살아나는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가 우리를 짓누릅니까? 세상이 우리를 짓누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마귀의 일을 멸하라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말씀. 마귀의 일을 멸하시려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오셨어요. 그 주님을 꽉 붙잡는 것입니다. 세상에 눌리지 않아요. 마귀에 당하지 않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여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질병이 다가옵니까? 그 질병이 다가올 때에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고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닙니까? 아주 기본적인 말씀들이에요. 이건 적고 다니고 핸드폰에다가 기록해놓고 가지고 다녀야 되는 말. 내 마음에 그러한 것이 다가올 때, 가난이 다가오고 가난에 눌려서 내 마음의 기쁨과 감사가 사라집니까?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번성하고 번성하게 하겠다. 히브리서 육 장 십사 절 말씀이에요. 부요하신 자로서 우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 말씀. 아주 기본적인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허락하신 말씀이, 여러분, 주님은 또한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삶의 사망과 음부의 저주가 나를 짓누릅니까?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사 절 말씀이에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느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거예요. 이 말씀이 내 안에 있으면, 이 말씀을 내가 믿고 의지해 나아가면 어떠한 환경의 상황과 어려움과 고통에 다가온다 할지라도 주님께 기도할 때 성령께서 밝혀주시고 그 말씀을 붙잡고 믿고 의지하게 하여서 부활의 희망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 좋으신 주님 앞에 믿음으로 승리하여 나아가는 귀한 백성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군생활할 때에 무장공비가 넘어왔습니다. 아, 강릉에 침투하여서 처음에는 금방 끝날 줄 알았어요. 그런데 많은 부대가 거기에 집중했음에도 불구하고 삼 개월 정도, 약 삼 개월 정도 소탕이 작전이 끝나지 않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속해 있던 그 부대가 강원도에 있었는데 외부인이 못 들어오세요. 외부인이 못 들어온다는 거는 저에게 개인적으로 문제가 뭐냐 하면 목사님이 못 들어와서 예배가 진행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삼 개월 동안 교회가 폐쇄가 됐어요. 처음으로 교회 폐쇄라는 것을 군대 가서 경험을 한 거예요. 사회에서는 가고 싶으면 가고 뭐 하루에도 두 번도 갈 수 있고 너무 좋은데 교회가 삼 개월간 폐쇄가 돼요. 예배를 못 드려요. 그러니까 처음에 드는 말이 마음이, 야, 교회에 못 가면 과연 내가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할 수 있고 내가 정말 하나님한테 혼나지 않을 수 있을까? 하나님은 나 막 이렇게 채찍하지 않으실까? 이 그런 두려움부터 먼저 들어오더라고요. 그런 마음이 있어, 있으면서 이렇게 생활을 하고, 또 얼마나 군생활에서는 많은 행동과 말이 거칠어집니까? 자꾸 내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자꾸 그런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인가 주님께서 딱 제 마음에 띄워주신 것이 있어요. 다만 이뿐 아니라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니라. 그 당시에는 몇 장 몇 절 그런 거 모르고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었으니까 그거는 박자 맞춰서 아는 거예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 야, 이것도 복이구나. 위기를 당하니까 어느 순간인가 주님께서 제 마음에 이걸 띄워주신 거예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 이게 로마서 오 장 삼, 사 절 말씀이거든요. 그 말씀을 가지고 계속해서 제 마음에 굴렸어요. 생각하고 생각하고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압니다. 삼 개월에 가더라고요. 근데 그 동안에 경험한 것이 무엇이냐 하면, 교회에서 우리가 찬양하고 예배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큰 감격과 은혜가 있습니까? 근데 그걸 못했거든요. 또 군대 교회가 그만큼 뭐 충만하진 않잖아요. 근데 그걸 못했어요. 하여튼 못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 마음에 그 말씀을 가지고 계속해서 굴리고 굴리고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러한 비슷한, 정말 그만큼 경험되어진 은혜가 있더라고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는구나. 주님이 나를 인도하시는구나. 그 마음을 가지고 이겼던 경험이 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말씀이 마음에, 여러분의 삶에 있습니까? 그 말씀을 붙잡으세요. 어떠한 염려가 있든지, 어떠한 근심이 있든지, 어떠한 문제가 있든지, 어떠한 좌절의 환경이 있든지 그 말씀을 가지고 살 때 부활의 희망이 있고 부활의 역사가 반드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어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부활의 희망을 우리가 어디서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사랑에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는 절망당한 백성에게 가르치고 고치고 전하신 사역이었어요. 즉 절망당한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것이었어요. 그들에게 가르쳤어요. 그들을 고치셨어요. 그들에게 천국, 하늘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모든 이에게 이 희망을 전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절대 희망이죠. 이 희망을 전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에 대하여는 죽음을 말씀하셨습니다. 칠 절인데요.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죽음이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죽음이에요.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자기에 대해서만큼은, 모든 사람에 대하여는 생명을 말씀하셨어요. 희망을 말씀하셨어요. 근데 자기 자신에 대하여만큼은 죽음을 말씀하셨습니까? 여러분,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이에요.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이 죽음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인데요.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여러분, 대속물은 대신 죽어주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가 아주 깊습니다. 자기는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 한다. 이 말씀의 의미는 주고 주고 또 주고 또 주어 최후에는 자기의 생명까지 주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여러분, 예수님께서 자기에 대해서만큼은 죽음에 대하여 말씀하신 이유의 끝은 무엇이냐 하면 본인이 죽어야 온 인류에게 희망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희망을 위하여, 생명을 위하여 자기 자신에게만큼은 죽음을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죽음은 이 땅에 오셔서 가지신 것이 아니에요. 하늘에서부터 사랑하셔서 죽기로 작정하신 거죠. 하늘에서부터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셨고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냥 뜬구름 잡는 사랑이 아니라 그 사랑을 확증하신 거예요. 하늘에서 그 누가 아무리 사랑한다 외친다 할지라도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이 그 사랑이 무엇인지 누가 알 수 있습니까? 근데 그 하늘에서부터 이루어진 사랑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이 땅에서 죽으심으로 그 사랑을 확증하여 우리가 알고 믿게, 그 사랑을 믿게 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부활의 열매로 태어날 수 있게 되어진 거예요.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거니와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을 부활의 열매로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의 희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부활의 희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내 삶의 경제적인, 내 삶의 관계적인, 내 삶의 경제적인 그 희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주님께 있어요. 그 주님 앞에서 해결함을 받고 내가 해야 할 이 땅에서의 수고, 그것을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감당하여 나아갈 때에 반드시 거기에 부활의 놀라운 역사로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지신 이 사랑은 그냥 예수님께서 만들어내신 것이 아니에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늘 아버지로부터 이 사랑을 알게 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 아버지의 그 사랑을 우리가 언제 알게 되어집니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지 않습니까? 창세기 삼 장에서 어, 그 선악과를 취하지 않습니까? 주님에 대하여서 반역을 하여집니다. 근데 그 반역했다고, 또 주님과 그 오랫동안 에덴 동산에서 함께했다고 금방 회개하지 않아요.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부끄러움을 알고는 어떻게 합니까? 눈이 밝아져서 벗은, 벗은 줄로 알고 무화과 잎사귀를 꺾어서 치마를 입었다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 무화과 나무 잎사귀 치마, 그게 얼마나 좋겠습니까? 조금만 햇볕만 쬐어도 말라 비틀어지지 않습니까? 그들은 그 부끄러움을 가리려고 했지만, 그 잎사귀를 통하여 가리려고 했지만, 인간의 수고로 가리려고 하는 그 수고는 그 부끄러움을 진정으로 가릴 수가 없어요. 인간이 아무로, 아무리 가리려고 하여도 인간의 힘으로는 자기 스스로를 정죄하는 것, 자기 스스로를 찌르는 것, 자기 스스로 자꾸 그 마음을 힘들게 하는 그 죄 안에 있는 상황에서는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아무런 방법이 없어요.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회개가 이루어져서 주님과의 은혜 안에 거할 때만이 이루어지는 것, 우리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은 회개하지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사랑하십니다. 어떻게 사랑하시는가? 가죽옷을 지어서 입혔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아직 회개하지 아니하고 변명만 늘어놓을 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죽옷을 입혀서 그 부끄러움을 완전히 가려주신 거예요. 그것은 회개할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을 깨닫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회개할 기회를 준 거예요. 먼저 사랑해야, 먼저 사랑을 주어야 회개할 수 있는 마음도 있겠구나. 그 마음을 가지고 가죽옷을 지어서 입혀 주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십칠일자에 뉴스가 하나 나온 곳이 있어요. 한 방에 어머니와 아들이 있었습니다. 한 삼십 넘은 아들이었어요. 근데 이 어머니가 이 아들에게 말합니다. 대낮에 내가 약간 취하고 그냥 드러누워 있는 거예요. 얘야, 밖에 나가서 뭐라도 좀 해라 하면서 이렇게 손으로 친 것 같아요. 그랬더니 이 아들이 격분을 합니다. 아, 자기 몸에 손을 대고 자기에게 짜증내듯이 밖에 나가서 뭐라도 해라, 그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격분을 하고 일어나서 방에 있는 의자로 이 어머니를 죽음에 이르기까지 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가 곧 돌아가시게 돼요. 근데 이 돌아가시기 전에 이 아들에게, 그 방을 나가는 아들에게 한마디 합니다. 얘야, 옷은 갈아입고 도망쳐라. 옷은 갈아입고 도망쳐라 라고 얘기한 거예요. 왜냐하면 어머니의 혈흔이 묻어있는 아들의 옷, 그거 입고 나가면 금방 잡히니까 갈아입고 나가라는 거예요. 어머니의 유언인데 마지막 사랑의 유언이었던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만백성에게 가르치고 전하고 고치셨어요. 그 말씀을 전하시고 고치셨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열두 제자에게 행하셨던 것은 무엇일까? 가르치고 고치고 전한 것은 열두 제자도 다 봤거든요. 같이 그 현장에 있었거든요. 그럼 특별히 제자를 삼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 열두 제자에게 남기고 싶은 무엇인가가 따로 있기 때문에 삼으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에게 예수님은 그들에게 무엇을 남기길 원하셨던 것일까? 여러분, 요한복음 이십일 장의 마지막에 어떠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세 번이나 자기를 부인하였던 베드로를 위하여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세요. 베드로가 어부의 일로 그 갈릴리 바닷가에 다시 돌아가지 않았습니까? 자기를 찌르는 그 정죄를 감당할 수 없었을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무화과 잎을 엮어서 치마를 또한 바지를 만들어 입었던 것처럼 딴 일을 하면 다시 옛 일을 하면 그 정죄감으로부터 그 자기를 찌르는 거로부터 해결받을 수 있을까? 부끄러움에서 해결받을 수 있을까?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해답이 있지 않죠. 내 양을 먹이고 내 양을 치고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실 때 주님이 가죽옷을 주신 거예요. 진실로 성령으로 회복되고 진실로 내가 누구인지 알고 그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참된 증인이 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사랑을 남기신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 베드로에게 성령께서 때가 되면 임하시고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어요. 어떠한 절망이나 어떠한 낙심이나 어떠한 내가 무너지는 그러한 좌절하는 그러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함께하고 있어요. 그 사랑을 붙잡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십일 일 동안에 우리가 함께 기도했지 않습니까? 영성 회복을 위해서, 또 교회 리모델링을 위해서, 또 자기 자신의 새로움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우리 강사님으로 이 교회에서 함께 사역하셨던 분들이 중심이 되어서 말씀 전하셨잖아요. 여러분 많이 은혜 받으셨죠? 아예, 아멘. 정말 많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근데 또 하나 저는 은혜 받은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하면 그분들이 오랜만에 다 오신 거거든요. 몇 년 만에 오시고 어떤 분은 수십 년 만에 오신 분도 계시다고 얘기하시고, 그 마음이잖아요. 뭔가 좀 푸근한 거 못 느끼셨어요? 뭔가 푸근하고 아, 옛날에 함께 땀 흘리고 청춘을 보내시고 아, 사랑과 수고를 헌신하였던 그것을 말로는 다 표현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같이 봄으로 말미암아 경험하는 거 아닙니까? 저는 그것을 그 당시 저는 없었지만 저는 그것을 느낄 수 있더라고요. 야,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마지막까지 베드로에게 허락하신 그 사랑이 아닌가. 양을 먹이고 양을 치고 양을 먹이고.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그 풍성한 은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허락하신 하늘로부터 사랑하신 것이 이 땅에서 이루어진 그 사랑, 하나님께서 우리로 알게 하시는 것이구나. 그런 감격이 있더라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그 주의 사랑이 있음을 믿고 항상 부활의 희망을 가지고 정말 주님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부활의 희망은 우리가 어디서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빈 무덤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인들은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무덤에 갔지요. 그러나 그 무덤에 주님은 계시지 않았습니다. 죽은 예수라도 보기 위해 인간의 연민이죠. 죽은 예수라도 보기 위해 인간의 연민을 가지고 갔지만 거기에는 큰 의미가 있지 않았습니다. 오 절 말씀인데요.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찾느냐. 그 당시 여인들은 빈 무덤을 보고 당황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무엇인지 몰랐어요. 예수님의 말씀도 깨달아 알지 못했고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근심하였고 어찌할 줄 몰라 했어요. 그러나 오늘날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요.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알아요. 빈 무덤의 의미를 압니다. 그 빈 무덤의 의미가 무엇이, 아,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살아나셨느니라. 살아나셨느니라. 부활하셨느니라 라는 것을 우리는 빈 무덤을 통하여서 무덤에서 보이지 아니하더라. 그것을 통하여 우리는 부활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 이 시간도 그럴 수 있어요. 우리 마음에, 저와 여러분 마음에 그러한 마음 들 수 있고 세상 사람들의 당연히 그러한 마음을 가질 수 있고, 이천 년 전에 빈 무덤을 우리가 어떻게 오늘날 믿을 수 있습니까? 또한 이천 년 전에 그 제자들이 예수님을 그 죽음의 시체를 훔쳐다가 어디다 숨겨두고 부활했다라고 거짓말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거짓말을 믿고 믿음이다라고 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라고 반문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순교를 당했어요. 자기가 한 거짓말을 위하여서 순교할 사람이 있습니까? 자기의 목숨을 내놓을 가치가 있습니까? 거짓말을 위하여서 자기의 목숨이 걸리게 되면 자기가 한 거짓말이라고 하면 오픈할 거예요. 살아야죠. 거짓말을 위해서 죽는 사람이 세상에 없지요. 더군다나 만약에 거짓말로 되어진 빈 무덤이라고 하면 거기에 성령이 임하셔서 이천 년 기독교 역사에 많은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변화시키고 회복시키고 온전케 하고 죽음의 저주에서 생명으로 바꾸시고 절망의 저주에서 희망으로 바꾸시고 육체의 고통에서 육체의 강건으로 바꾸시고 그 놀라운 것을 어떻게 이루어나가요? 여러분, 진리가 아니고는 성령이 그 역사를 이루실 수가 없어요. 거짓을 기반으로 해서는 결단코 이루어질 수 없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빈 무덤은 부활의 희망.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무덤에 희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살아나신 그 생명의 희망이 있는 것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는 은혜가 있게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 무덤을 성지로 삼는 종교도 있지 않습니까? 뭐, 모, 모하메, 뭐 이슬람교는 그 성지예요. 무덤이, 모하멧의 무덤이. 근데 우리는 생명이 또한 그 주님의 부활하심이 우리에게 믿음이, 믿음, 그것이 성스러운 우리의 믿음이죠. 그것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날마다 예수 부활, 예수 생명, 예수 구원, 그것을 가지고 사는 것이 가장 큰 능력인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그 능력을 가지고 승리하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어요. 아, 아토피가 극심하게 든 그 가정, 그 자녀가 있는 아들이었는데 그때 한 세 살인가 네 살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아, 그, 그때 그 기도를 받고 제주도로 이사를 갔어요. 한 삼 년 사니까 아토피가 깨끗하게 난 거예요. 일부러 집도 황토집으로 짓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지내면서 이 아이, 아이가 이제 완전히 낫는 것을 일차적인 목표를 삼고 그렇게 한 거죠. 그런 다음에 삼 년이 지났는데 이제 아이가 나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 가정에 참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어요. 그 온 가족에 하나님의 비전이 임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제 미국 땅에서 한인 목회를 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고 그 마음을 가지고 또 그 길을 또 감당할 수 있도록 준비하게 하셔서 지금도 한인의 목회를 그 미국에서 하고 계시거든요. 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어디 있는지 우리는 다 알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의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에게 주님께서 가장 좋은 곳으로 만족해 하시고 은혜를 베푸신 것을 목도하게 됩니다. 그 아이가 얼마나 어렸을 때 그렇게 울어대고 했으니까 얼마나 문제가 많이 생길 수 있는 환경이지 않습니까? 어렸을 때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그런데도 사진을 한번 봤거든요. 얼마나 활짝 웃고 그 누나와 함께 찍은 것을 올려놨던지. 여러분, 주님이 함께 하시면 희망이 있어요. 끝까지 그 주님을 바라보고 이 부활주일을 맞이하여서 그냥 요식행으로 지나가는 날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살아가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